안녕하세요, 원엔드 김성진 주임.
안녕하세요, 김현찬 주임입니다.
오늘의 영상 캐스퍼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모던 등급인데 등급이 세 가지가 있어요. 스마트 등급, 모던 등급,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이 있는데 그 중에 모던 등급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현대 스마트 센스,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그리고 컴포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있는 이 터보, 범퍼에 있는 터보가 빠졌기 때문에 외관적으로는 좀 다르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터보를 넣으시면은 외관적으로 어떻게 변경이 되냐면,
네, 일단은 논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바디가 들어가고요. 터보는 여기 양쪽에 구멍이 땡그랗게 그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터보는 인터쿨러가 있는데 인터쿨러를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있죠. 네, 그렇게 터보랑 논터보를 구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다들 여기가 헤드라이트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는 깜빡입니다. 이게 깜빡이고 여기가 헤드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데이라이트고요. 그리고 측면으로 가면은
타이어 같은 경우는 15인치 휠이 들어간 상황이고, 보시면 경차에 들어간 디자인 휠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살짝 뭘 씌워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데 나름 외관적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카키하고 검정 블랙이 따로따로 투톤으로 되어 있는 포인트를 줬고요. 우리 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뭐 크지도 않고 안에 실질적으로 타봤을 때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괜찮았어요. 경차치고. 뒷좌석 보면 창문도 보시면은 크기 차이가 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생각보다 좋아요. 뒤에서 답답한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뒷좌석이 많이 좁다 보니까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었는데 이 포인트들 때문에 조금 개방감이 좋아진 것 같고,
네, 일단 후면부를 보시면은 이 다른 SUV처럼 이렇게 보조 브레이크 등이 딱 붙어 있지가 않아요. 딱 동떨어지는 느낌이 있죠. 이거는 옵션으로 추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이게 뭔가 육각 렌치로 빼야 될 것 같은 그렇게 생겼는데, 네, 캐스퍼 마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깜빡이는 여기 있고요. 후진등이 이 밑에 있습니다. 이 밑에 있고, 트렁크 손잡이가 여기 있는데 한번 열어보시면은 굉장히 깊습니다. 깊어요. 이만큼 들어갑니다. 사람이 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럼 신발을 벗고, 닫아주세요.
진짜로요?
네.
조심하세요. 오, 사람이 한 명이 들어갈 정도의 트렁크 크기. 대신 이거는 뒷좌석을 최대한 앞으로 당겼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옵션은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드라이브 와이즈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 멀티내비 플러스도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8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8인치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8인치 치고는 생각보다 더 커 보이기도 하고 괜찮아요. 살짝 태블릿 PC 같은 느낌? 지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 현대 내비게이션 똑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DMB 노래 듣는 거, 블루링크, 라디오도 있고요. 이 발레 모드도 있고 공조 시스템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물리적 버튼으로 다 돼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 딱 딱 딱 딱 딱 딱, 여기도 딱 딱 딱 딱 딱. 굉장히 누르기도 쉽고 편리해요. 직관적이고 뭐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 보시면 외부 공기 차단, 외부 공기 순환, 공기청정 시스템이 있고요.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ambient light가 있어요. 여기 보면은 USB 단자 있고 여기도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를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 보이네요. 이렇게 쬐까맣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보시면은 ambient light가 이렇게 두 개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랑 traction 모드 버튼 한번 누르면 바뀌고, 그리고 계기판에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고 드라이브 모드, 노멀, 스포츠.
자, 시승도 끝났고 차량 뭐 이것저것 한 번씩 다 봤는데 어떠셨어요?
솔직히 저는 승차감이 너무 별로였어요. 근데 이게 원래 경차라는 게 좀 딱딱한 느낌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게 뭐 아반떼 N이나 뭐 이런 스포티한 자동차가 아니라 그냥 딱딱한 느낌이 있으니까 저는 좀 별로였던 것 같죠.
전 또 그렇게 승차감은 좀 안 좋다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운전을 잠깐 여기까지 와봤을 때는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했었어요. 뒷자리 같은 경우는 진짜 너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공간감은 좋기도 하고 한데 이 통통 튀는 감이랑 뭐 주행 질감 같은 게 막 노면이 다 느껴져.
그죠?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안 좋다고 생각은 하지만 어차피 이게 뭐 가족 대비 막 가족들이랑 다 같이 탈 거 아니잖아요.
그죠?
뭐 여자친구나 뭐 남자친구나 이렇게 탈 건데, 그렇죠.
세컨 카 아니겠습니까?
이제 뭐 잠시 어디 다닐 때나 뭐 일할 때 업무용으로 쓰기에는 정말 적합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그죠? 뭐 주말에 잠시 차박 간다거나, 네, 잠시 뭐 낚시를 간다거나, 마트를 간다거나 그럴 때는 나쁘지 않죠.
그렇죠. 오. 그러니까 이제 낚시하면은 우리 이제 앞자리도 더 접을 수 있고 뒷자리도 접을 수 있다 보니까 긴 낚싯대 같은 경우들도 폴딩 한 다음에 뭐 수납해서 갈 수도 있고 캠핑 용품 같은 것도 뭐 조금씩은 챙겨서 다닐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죠? 네. 그리고 또 이 차가 깡통 기준으로 봤을 때 베뉴보다 기본 옵션이 좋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진짜 인정합니다.
그리고 거의 200만원 가량 더 저렴하다 보니까 저는 차라리 베뉴보다는 캐스퍼가 더 좋다.
음, 그렇죠.
차라리 캐스퍼를 산다. 네.
사회초년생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가격 대비 뭐 괜찮고 뭐 이렇게 뭐 등급이 올려서 사는 것보다는 중간 등급에다가 옵션 한두 가지 내비게이션이나 뭐 이런 컴포트 같은 경우, 아니면은 뭐 초보 운전이라고 하시면은 드라이브 와이즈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두 가지만 넣어도 정말 가성비가 좋다 생각하고 연비도 좋고 차량 뭐 공간감도 좋고 이러다 보니까 사회 초년생들한테는 굉장히 좋고, 그다음 애기 엄마들한테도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물론 이 차랑 뭐 아반떼 케이스를 비교하면 안 되지만 뭐 모닝, 뭐 레이, 베뉴를 놓고 봤을 때 그나마 캐스퍼가 제일 뭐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제일 낫지 않나. 솔직히 경차는 타면 가장 먼저 생각드는 게 일단 위험하다.
그죠?
이게 차 자체가 작고 얇다 보니까 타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어요. 그 캐스퍼는 그래도 공간감도 있고 그렇게 뭐 주행할 때 위험하다나 뭐 이런 불안감이 좀 덜 들긴 했어요.
음, 음. 저랑 좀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안전 기반 이런 스마트 크루저나 뭐 전방 충돌 방지, 후방 충돌 방지 보조 이런 거 보면은 그냥 평상시 운전할 때 그냥 시내 주행하거나 뭐 할 때도 굉장히 안전성 있게 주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이게 경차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경차는 혜택이 있잖아요. 뭐 취등록세 뭐 면제라던가 또 보험료가 싸고 하는 그런 이유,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 일단 경차를 딱 놓고 봤을 때 모닝이나 레이 뭐 이런 차들보다는 캐스퍼가 가장 짱입니다.
네. 네. 그것도 있지 않아요? 주차장 요금.
그죠?
주차장 요금도 있고 하이패스 요금, 우리 이제 고속도로 톨게이트나 이런 거 넘어갈 때 경차 요금이 제일 싸긴 하죠.
네. 그죠?
그런 뭐 경제적 효과를 보시려고 하면은 저희는 이제 모닝 이런 것보다는 캐스퍼를 더 추천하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사회초년생인데 이 차가 그때 나왔다면 전 캐스퍼를 샀을 거예요. 그리고 사회초년생 분들은 이게 출퇴근만 하지 않아요.
그렇죠.
주말에 놀러도 가야 되고, 뭐 친구들이랑 여행 가야 되고, 캠핑 가야 되고, 낚시 가야 되고, 얼마나 많이 갑니까?
그렇죠.
그럴 때 또 이제 이 캐스퍼는 폴딩도 되니까, 네, 차박도 가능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모닝이나 레이, 뭐 한 단계 위인 아반떼 K3보다는 저는 캐스퍼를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 캐스퍼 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캐스퍼요?
네.
저기!